지난해 전국 평균 농가소득이 전년 대비 감소한 가운데 충남도의 농가소득은 늘어나 전국에서 세 번째로 많은 것으로 집계됐습니다. 최근 통계청이 발표한 이천십구 년 농가경제조사 결과에 따르면 도내 농가소득은 사천사백일만 원으로 농가소득 증가율이 일 점 이 퍼센트 상승했는데요. 농가부채 또한 삼천오백삼십오만 원으로 전년도보다 삼백오만 원이 증가했지만 전국 평균보다 낮고 농가소득 상위 세 개 도 중에서 유일하게 농가부채보다 농가소득이 높아 상대적으로 충남도 농가의 경영 여건도 양호한 것으로 풀이됩니다. 충남 청년멘토 시군 자율기획사업에 천안, 공주, 아산시, 서천, 태안군 총 다섯 개 시군이 최종 선정됐습니다. 이 사업은 충남도가 지난 삼월 전국 최초로 청년 멘토의 체계적인 육성과 지역 정착을 지원하고 청년 인구의 유입과 지역 내 활력을 제고하기 위해 추진하는 사업인데요. 도는 사업의 성공을 위해 청년 주거 및 활동 공간 임차료 지원, 지역살이 프로그램 운영 지원, 청년 심리안정 지원 서비스 운영 지원 등에 팔억 이천오백만 원을 투입할 계획입니다. 양승조 충남지사가 세계적으로 인기 있는 아기상어 캐릭터를 활용한 어린이 감염병 예방수칙 영상인 아기상어 손 씻기 챌린지에 도전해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양승조 지사는 최근 유튜브 채널인 양승조티비와 페이스북에 논산 파랑새 합창단원과 함께한 손 씻기 버전의 노래와 춤을 선보였는데요. 지난 사월 의료진의 노고에 감사의 뜻을 표하는 덕분에 챌린지에도 참여하며 코로나십구 극복을 위한 활발한 에스엔에스 활동도 이어가고 있습니다.